안녕하세요. 임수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당신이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혹시 실패한 적 있으십니까? 아니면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으신가요? 저는 살아가면서 실패한 적이 있습니다. 사실 우리가 살면서 마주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경험이기도 한데요. 누구나 실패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뭐냐? 실패했을 때 포기하지 않는 거죠. 그 실패를 그냥 포기하고 실패했다고 포기하고 그 상태로 망해버리는 거. 그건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렇지만 실패는 경험할 수도 있고요. 실패를 통해서 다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. 실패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어쩌면 그 실패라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자신의 어떤 성공으로 가는 원하는것을 이루기 위한 발판, 시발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과거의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? 뭔가 실패한 적이 있다면 그 아픈 기억이긴 하지만 우리는 떠올려야 합니다. 그리고 정리를 해봅니다. 그때 내가 실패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? 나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실패했던 이유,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. 자, 그렇다면 내가 실패했던 그 이유를 기억하고요. 다음 새롭게 뭔가를 시작할 때는 그 실패했던 것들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게끔 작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죠. 실패했던 행동을 똑같이 반복하면 또 똑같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. 또 실패라는 걸 경험하게 됐죠. 그 실패의 원인, 분석, 내가 이것을 실패한 이유를 알아내고 이것을 보완하고 업그레이드 시키고 조금 더 나아지게 다른 방법들을 시도하게 되면 그것이 다른 결과를 불러올 수 있게 되는 하나의 제가 시발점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피하려고 하지 말고요. 기억 속에서 잊어버리기를 원하지 마시고 내가 과거에 실패한 적이 있다면 실패한 이유를 마주합시다. 그 이유가 무엇인지, 그리고 두 번 다시 그 실패를 하지 않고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게끔 정리하고 그 리스크를 줄여나가는 작업이 당신이 원하는 결과를 이뤄낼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.